이리와, 금호야. 금호야, 이리와. 아이고. 어이구. <laughs> 하나씩 물고 다니는 거야? <laughs> 장갑 하나씩 물고 다니네. 에이그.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금호야, 이리와. 금호. 이리 와라. 옳지, 옳지. 뭐 훈련시키지 않아도 뭐 너네는 뭐 왜 그걸 물고 다녀, 장갑을? 일로와, 일로와, 우리 금호. 아이고, 이리와, 우리 금호. 아이고, 이거, 이거. 아이고. 금호야. 이거. 이거 또 아주 요것도 싸납게 생겼는데, 이거? 우리 흑순이 딸. 흑순이하고 항웅이하고 딸. 이리 와, 장갑. 장갑이야. 너네들 장갑이니? 장갑 이리 와. 우리 장갑을 물고 다니는 우리 내눈박이들. 야, 여기 뭐 벽돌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벽돌을 하나 깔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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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너네들 뭐 특이한 애들, 성격이 특이, 특이하려나? 나와, 내 자리야. 이리와, 그 뭐야, 이리와. 어이구, 뭐. 너네 뭐. 이 다음에 니네들 저기 시장 바구니 같은 거 물고 다녀라, 시장 바구니. 뭐 훈련 안 시켜도 이렇게 가, 저기 장갑을 물고 다니고. 또 싸운다. 어, 뺏는다. 뭐야, 파이팅! 아이고, 뺏겼어. 뺏겼어. 이렇게 앉아서 이제 강아지들 이제 견들 구경하는 게 가장 행복하죠. 순심아, 우리 순심이 털갈이 좀 해라. 어떻게 털갈이를 어떻게 일 년 내내 하니? 장갑 어딨어, 장갑. 장갑 찾아와라. 자, 자. 나 여기 있네, 여기. 야, 야. 여기 있네. 니가 물고. 니가 물어.
그래도 오늘 뭐 좀 날이 좀 흐리니까 시원하네요 아주. 와, 니가 뺏었네. 어휴, 어휴, 화났어, 화났어. 장갑 찢어진다, 장갑 찢어진다. 찢어진다, 얘들아. 아, 나눠 갖자. 어, 장갑을 나눠 갖자 그러네요. 이리와. 이리와, 얘들아. 금호야, 이리와. 이리와. 심심하지? 너는 너하고 안 놀아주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떤 분이 그러세요? 이게 호구가 아니라 호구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 이거죠. 옛날 우리나라에 있던 그 칙소, 칙소, 칙소 무늬라 이거지. 어. 자연색, 자연 위장색이죠. 자연 위장색. 얘가 풀숲에 들어가면 안 보입니다. 이걸 호구라고 하는 것보다 뭐라 그래? 칙구라 그래야 되나? 칙구? 칙구로 봐야겠네. 칙구. 까만색 개는 흑구라 그러니까 이 칙무늬, 칙무늬 색을 왜 또 칙무늬 색이라고 왜 또 이런 무늬를 왜 칙소, 칙소라고 그랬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 이게 뭐 칙, 칙같이 생겼나? 이 무늬가? 하여간 뭐 칙소라는 게 있으니까 이것도 칙소, 칙소의 음? 모색을 닮은 개라고 그래서 칙구라 그래야 되나? 좀 안 맞네. 좀 어색한데 음. 얼룩개라고 해야 될까요? 얼룩개? 얼룩개네, 얼룩개. 우리 고유, 고유말로 얼룩개. 응? 얼룩개야, 얼룩개. 얼룩개. 보통이 아니야. 이것도 엄청 써놨겠어.
이거 딱 놀자. <laughs> 응. 밥 많이 먹었어? 니네들이 막 엄청 뒹굴었나 보다. 막 흙이 잔뜩하다. 응? 응. 응. 너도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응. 응. 옳지, 옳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일로 와. 얼룩을, 얼룩을 한글로, 한문으로 뭐라 그러나, 얼룩. 순심아. 밟힌다, 밟혀. 밟혀. 방홍이. 방홍. 이리 와.
풀이 어마어마하네, 풀이 아주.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응. 어이구, 어이구. 여기 물 있는 거 알고 물 마시려고. 자. 어이구. 어이구, 맛있어? 너도, 너도 물 좀 마셔. 너도 물 마셔. 어이, 옳지. 너도 물 마시고, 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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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야, 우리 금호도 물 마셔. 아주 영리합니다. 아주 영리해. 다 알아서. 응. 들어와. 누가, 네가 물 좋아했나? 어이구, 우리 강아지도 한번. 자. 어이구, 시원해. 목욕 한번 해. 어허. 어허. 어이구. <laughs> 놀래기는. 자, 털어. 일로와. 제가 이제 물을 좀 싫어하는 애였네. 얘가 물을 좋아하는 애였나봐. 자, 어허. 이 물통에 늘으니까 애가 약간 겁을 먹었어요. 어. 겁을 먹어. 끙끙거려. 이게 뭐 빠지면 위험하다는 걸 알아요. 시원하지? 어? 시원해? 털어.